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way. 넌 그냥 믿으면
자막 싱크를 맞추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0.1초만 달라도 어색하더라고요. 기억에 남는 일은 같이 배우는 언니가 단축키를 알려줬는데 덕분에 편집 속도가 빨라졌어요.
제일 좋은 어느 날의 deja vu. 머물고픈 어딘가의 낯선 view. I'll be far away.
내보낸 친구들은 파일을 제가 저장할게요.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writer. 장르로는 fantasy. 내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어제랑 또 다른 짜릿한 나. 두려운 모든 게 설레이게. 사소한 건 다 아득해져 와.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I'm on fire.
짧은 순간에도 감정이 느껴지게 만드는 거요. 친구 웃는 장면이 슬로우로 돌렸을 때 진짜 감성 그 자체였어요. 그리고 음악 비트에 맞춰서 컷 편집할 때 여기다 싶은 컷이 딱 맞으면 너무 짜릿했어요.
어느 날의 deja vu. 머물고픈 어딘가의 낯선 view. I'll be far away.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writer. 장르로는 fantasy. 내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어느 깊은 밤 길을
Ready, action!
안녕하세요. 여고뉴스 진행을 맡은 학생 1학년입니다.
잃어도 차라리 날아올라. 그럼 내가 지나가는
김하린입니다. 부안여고에서 다음 주 수요일 바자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하린 씨 혹시 들으셨나요?
아, 저 너무 잘 알고 있죠. 저희 반에서도 바자회 물품을 모은다고 다들 열정 있게 하고 있더라고요.
이번 바자회에선 부안여고 학생들뿐만이 아닌
직접 촬영하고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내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